안녕하십니까. 우리나라 역사를 사랑하시고 좋아하시는 우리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나나입니다.
우리나라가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 작전으로 요까지 다 함락을 했는데 지금 중공군이 드디어 개입을 했습니다. 중공군이 막 삼국지처럼 막 마법을 부리고 그런 걸로 이기는 게 아니라 딱 하나입니다. 인해전술입니다. 인해전술이 뭐냐 하면, 그러니까 중국이 사람 자체가 되게 많으니까 여기서 어마어마한 인구수가 여기서 이렇게 밀고 내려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밀고 내려오면 우리나라는 무섭겠죠. 무서워서 후퇴를 합니다. 이게 물론 설화긴 하겠지만 어떤 설화가 하나 있냐면 중공군 3명당에다가 한 명에게만 총을 주고 나머지 2명에게는 피와 북을 줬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실제로 일어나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무서울까요? 그래서 속절속절 후퇴를 하게 되고 서울을 1월 4일날 함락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일사후퇴가 되는 겁니다. 일사후퇴 후에 다시 남한과 북한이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아직 흥남에 미국 유엔군이 내려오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엄청난 규모의 작전을 세웠는데 이것이 바로 흥남 철수 되겠습니다. 한국 박사가 장군님께 간곡하게 부탁을 합니다. 제발 민간인들 태워주세요. 민간인들 태워주지 않으면 다 죽게 됩니다. 그래서 장군님은 생각을 한 후에 매우 많은 물자들을 다 버리고 5만 명의 민간인들 다 태우게 됩니다. 메이플라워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2일 동안 항해를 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 누울 곳도 없고 서 있을 자리도 비좁은 공간인데 여기서 새 생명이 5명이나 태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미군들은 이 새 생명 5명을 미군인들 어떻게 붙였냐면 김치 1, 김치 2, 김치 3, 김치 4, 김치 5라고 이름을 붙이게 됩니다. 김치 5가 탄생하게 된 것이죠. 자, 거제도로 내려오게 됩니다. 거제도로 내려왔는데 이틀 뒤인 크리스마스이죠. 크리스마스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5만 명 모두가 죽지 않고 거기에 새 생명 5명이나 불어났다는 겁니다. 이상 바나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